그럼에도 4월 한미합동 노크의 전쟁연습 실행에 대해선 현재 군사 주권자는 문재인 대통령이라며 발끈하고 있다.
예, 기자가 예, 광화문 KT 앞에 취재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경찰이 뭐 왜 따라붙는 거예요?
대통령 집무실의 국방부의장은 윤석열의 심리 호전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따라붙는 이유가 뭐예요? 예? 이 양반이 따라붙으니까 이 둘이 따라붙는 거예요. 왜 따라붙는 거예요?
역대 합참의장 11명은 19일 집무실에서는 안보 공백이 우려된다더니 간밤 만에 낯석을 받고 문재인 정권의 안보 공백을 탓하며 윤석열 적극 협조하고 칭찬할 것이라고 변신했다.
예? 예? 부담스러워요. 예? 따라붙은 이유가 뭐예요? 예? 경찰! 뭐 하는 거예요? 경찰 때문에 못 살겠다, 이거예요. 예? 경찰 때문에 살기 힘들다, 이거예요.
23일 예비역 장성 한여만도 안보 공백이
알았어요?
하지
접근 금지.
아니라 안보 공백의
마시고요.
접근 금지.
빌미로 국내를 비난하는 행위를 중단하라며
2m 이상 떨어지세요. 예? 폭력.
왜 이렇게
정부에 제시하였다.
폭력이 무섭다, 이거.
촬영을 마음대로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13년 교무실 안보회의에서
떨어지셔.
선생님,
예?
보면서
선생님 지킬 것은
자기 업무를 보세요.
대부분의 출신의 어떤
지켜주셔야죠.
떨어지셔.
세력이 바로 군부 호전물이다.
예? 경찰 업무가 뭐예요, 여기? 여기 나온 임무가 뭐예요?
미국이라고 주장하며 정치
예?
여기 뭐요, 마찰 방지예요, 선생님.
파생만 불태우는 목수가 흉대의 전쟁 초입답게 가는 지킴을 일본 정부 통일지형 그리고
싸움 방지라고요.
뭐 방지?
양심이야.
싸움 방지.
누가 싸워?
마찰 방지. 아, 이런 거 하다가 불시에 또 다른 상황과 알겠어요, 알겠어요.
누가 싸워? 예? 무슨 마찰을 한다고 그래? 떨어지라고.
예, 알겠어요.
떨어지라고.
아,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아이, 알았어? 당신들 뭐야 도대체?
우리 민주당은
어?
아, 이해되셨으면 가세요.
정치적 원에서
안녕과 질서 지키라는 게 이게 방해하러 들어다니.
우리 민주는 해병만을 주장하지 모든 현장에서
예? 네? 당신들이 감시자요? 지도자요?
선생님, 할 일 없으신가 본데, 가세요.
예? 할 일 없어? 당신이 할 일을 안 하고 할 일이 없으니까 이렇다 이거요.
가세요.
시간 현재 상황
예?
가시라고요. 경찰 일 방해하지 마시고.
은퇴 영향력이 사회를 위해 민심을
방해? 이 양반이 방해? 누구를 협박을 해, 공갈을 해?
선생님, 말싸움하기 싫으니까 가세요.
예? 말싸움? 이게 말싸움이요?
국민의 호전무리는 분쟁을 악용해 민주평화를 획득하고
할 일을 안 하고 엉뚱한 일을 한다 이거예요, 경찰이.
여론 판사를 전환시켜
이 안철수 인수위원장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대통령 사령관이 윤석열 정권이 그를 강력한 위협으로 체포하고 대한민국 사령관이 대규모 나의 슬기로운 연습 체제를 협박해 나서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김창룡 청장 아세요? 모르세요? 예? 예, 내가 저 해체시켜버리겠어. 경찰 해체시켜버리겠다, 이거. 뭐야, 이게, 씨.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윤석열 국민당 심리 호전무리를.